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기 일본 저기 어떤 한 맨션, 일본 말로는 만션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아파트의 개념이죠. 아파트, 고층 아파트. 타일 벽면을 개수공사를 하는데 지금 일본말 아시바, 아시는 이 발을 얘기하는 거고 반은 그 짚을 수 있는 판을 얘기하는 거예요. 발을 디딜 수 있는 판, 아시반을 지금 설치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 한국도 요즘 저번에 가보니까 그 상당히 잘 해놨더라고요. 잘 해놨는데 이게 자체가 이렇게 안전, 일본하고 조금 틀린 뉘앙스적으로 틀린 부분이 좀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. 저기 저런 전선 부분 같은 경우는 방호관이라 그래갖고 저기 방호관 노란 거 저것도 당일날 하는 게 아니라 한 달 전에 미리, 여기는 도쿄니까 도쿄 관할 쪽에서 뭐 도쿄전력 관할 쪽에서 허가를 미리 받아야 돼요. 그래갖고 지정된 업자가 저렇게 노란 식으로 방호관을 설치하고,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은 아사가오라 그래갖고 저 파란 판 보시죠. 저기 지금 오늘 바람이 많이 부니까 저걸 접어놨어요. 그리고 쉬는 날도 와야 되죠. 바람이 많이 불고 기상이 안 좋다면 이상이 돼요. 저 그래서 작업이 들어가면 탁 이렇게 피는 저걸 아사가오라 그러거든요. 나팔꽃이라 그래갖고 나팔꽃이 피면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펴진다 그래갖고 아사가오라는 건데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작업원들이 주로 들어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. 보통 때는 뭐 직원들이나 뭐 관리하는 회사들이 이렇게 들어갈 텐데 이 주변 그러니까 처리해 놓은 거 보세요. 얘네들 저거 노란 거 방호관. 그 다음에 사시코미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꽂는 그 우리나라 말로는 비계죠. 비계가 한국에서 유래를 했다 그러더라고요. 여기 회장을 만났거든요. 제가 만나본 적 있거든요. 그 옛날에는 장대나 소나무 같은 긴 거 말린 거에다가 이렇게 철사로 묶고 그 위에 올라가고 막 그런 대나무 같은 거 굵은 걸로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죠. 그때 그래갖고 꽂아갖고 점점 점점 이렇게 레고, 꼭 장난감 레고 성처럼 이렇게 꽂아갖고 점점 올라가는 거, 그 발상 자체를 한국인들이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요. 비계, 그 말이 일본어로는 그대로 와서 비케라고, 비케, 비케 아시바. 그 다음에 직원들 전용 저기가 화장실이 되겠고, 자 이런 식으로 작업원들 테슬이라 그래갖고 떨어지지 않도록 그냥 저 X자 저기 스지카이라고 하죠. 그 쿠, 무너지지 않게끔 저것만 있어도 되는데 여기다가 고층이라 다 이렇게 천팔백이십짜리 이렇게 꽂아놨죠. 천팔백, 일 미터 팔십이 센티미터짜리를 얘기하는 건데 그걸 딱 꽂아놓고, 구-, 기본은 사십오, 구십, 사백오십오, 구백십, 이천칠백삼십, 뭐, 아, 천팔백이십, 이천칠백삼십, 뭐 이런 식으로 삼천육백사십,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 건데, 그런 스탠을 이렇게 꽂아놓은 거죠. 그러니까 작업을 하다가 뭘 떨어뜨려도 절대 고층에서 떨어지면 바운드를 하게 되죠. 바운드. 이렇게 바운드 해서 절대 튀어나오지 않도록, 밑으로 떨어지도록. 밑에는 또 그냥 메쉬만 하는 게 아니라 철제 메쉬를 했고, 그 다음에 위에는 그 소리가 잘 밖으로 울려 퍼지지 않는 방호 메쉬라 그러죠. 먼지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발판 타일은 이런 부분이 그 이런 금속에서 기스나지 않도록 플라스틱으로 다 이렇게 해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. 상당히 그 기초면이라 그럴까요? 좀 촘촘하게 해놓은 걸 볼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완전히 건물을 하나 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쵸? 좀 검해서 태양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아시반, 비케 아시바라든지 공사 관련 기업들 바람 불고 태풍 불 때 사고 나지 않고 낙상사고 특히 나지 않도록 이런 부분들 뭐 한국도 잘 하는데 이런 부분들 일본 거를 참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음 영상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